쪼코도 간식벨 훈련하고 있어요.
오, 잘하는데? 의외로?
의외로 잘 치네요. 하지만 한참을 연습했답니다.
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이거 있지?
간식배를 앞에 두고 쳐보라고 하고 있어요.
배를 <laughs> 너 시작하자마자 치면 어떡해.
이런 말하기 전에 쳐버리네요.
기다려봐.
하지만 계속 간식만 쳐다보고 있어요.
자, 아니야. 앉아. 앉아봐. 자, 벨 여기 있지, 벨.
종은 전혀 칠 생각을 안 하네요.
들어가. 앉아. 앉아. 앉아.
쪼코야 종치면 간식 준다.
저거야. 여기 벨 치면, 벨.
쪼코가 실수로 친 건지 쳤네요.
알았어.
당근 간식 하나 줬어요.
다시 앉아. 저 앞에 벨 있지? 걔를 울리면은 줄 거야.
여전히 생각 없는 쪼코.
응, 보자.
쪼코야 종을 쳐봐라.
뭐야, 벨을 쳐야 돼. 안 돼. 배를.
훈련이 한참 필요할 듯요.
벨 쳐야 돼. 벨 여기 있어.
어떻게 할지 모르는 쪼코.
응, 이거 쳐야 된다. 벨 쳐봐.
쪼코야 벨을 울려라.
응? 벨.
어?
오,
쪼코가 제대로 벨을 울렸네요.
잘하는데?
쪼코와 눈맞춤을 하고 있어요.
또 보자. 벨 치나 보자.
쪼코야 종을 울려다오.
또 벨 쳐봐. 뭐야?
간식만 계속 쳐다봐요.
벨을 쳐봐. 벨을 쳐봐. 아니야, 아니야.
강제로 뺏어 먹으려고 해요.
이거 안 돼. 그냥 안 줄게요.
그러나 안 주죠.
벨 쳐봐.
쪼코야, 간식 먹을 때 어떻게 했니?
응? 벨.
한참을 생각 중이네요. 쪼코가 생각났나봐요.
잘하는데? 위로?
당근 간식 줬어요. 오, 이제는 터득했나봐요.
오, 잘 치는데?
이제는 잘 치네요.
<laughs>
벨만 보면 발로 건드네요.
안, 제대로 쳐야지, 제대로. 제대로 쳐야지.
아예 앞에 두고 있네요.
소리가 안 났네. 소리가 안 났네.
이제는 벨을 잘 치죠.
소리가 안 났네. 소리.
자동벨 같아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
쪼코야, 벨 훈련 재미있지?
잘했어.
종치는 걸 까먹은 쪼코.
네, 안 돼, 다시 쳐. 벨 쳐야지.
종을 쳐야 간식을 주지.
벨 쳐. 멈출게, 이거.
간식 약 올리기. 벨을 안 보고도 치려고 하네요.
제대로 쳐, 제대로. 제대로. 응?
쪼코야, 벨 한 번만 쳐다오. 오로지 간식만 쳐다보네요.
쳐야지.
벨을 쳤네요. 간식 맛있지? 이제는 안 하고 싶나 봐요.
벨 쳐봐.
아직 완벽하게 훈련이 안 된 것 같아요.
벨.
매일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응?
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. 벨 연습하기 싫은지 몸으로 감춰버렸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연습하는 영상을 자주 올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쪼코 보러 오세요.